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구백칠십사 번 문제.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의 좌표를 구하라. 외심은 삼각형의 외부에 접하는 원의 중심이에요. 자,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부에 접하는 원의 중심. 어떤 특징이 있죠? 그쵸? 원의 중심에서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모두 반지름으로 같아요. 원의 중심을 O라고 하면 오에이, 오비, 오씨의 길이가 모두 반지름으로 같죠. 자, 외심의 좌표를 A, B라고 두고 세 개의 길이가 같다. 이렇게 문제를 풀게요. 근데 세 개의 길이는 모두 루트는 루트는 루트. 결국 제곱해서 풀 거니까 제곱이 같다. X좌표의 차 A 플러스 이의 제곱, Y끼리 빼고 제곱은 오비, A 마이너스 삼의 제곱, B 플러스 일의 제곱, 오씨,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. 세 개 같은 건 두 개씩 같다라고 임의로 묶어서 풀면 되죠. 자, 이것과 요것을 묶어볼게요. 양변에 A제곱, B의 제곱이 있으니까 그것은 쓰지 않고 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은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어, B의 제곱은 없어졌죠? 정리해 놓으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사. 자, 니은과 뒤에 것과 제일 뒤에 것 해서 니은 또 연립해서 풀면 제곱, 제곱은 쓰지 않을게요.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일은 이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구. 자, 둘을 연립할게요. 밑에다 쓸까요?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사. 두 식을 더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는 마이너스 십삼, A는 육분의 십삼. 육분의 십삼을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, 이 식에다 대입하면 B는 A 플러스 이라서 육분의 십삼 플러스 육분의 십이, 육분의 이십오, B는 육분의 이십오. 외심의 좌표는 X좌표가 육분의 십삼, Y좌표가 육분의 이십오, 육분의 십삼, 육분의 이십오.